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오늘부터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우리가 강해를 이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아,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부분은 아, 많은 성도님들에게 있어서도 참 어려운 또 본문이기도 하지만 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많은 오해를 또한 갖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 이 요한계시록이 갖고 있는 의미와 또한 우리가 갖고 있었던 오해들을 먼저 좀 이렇게 털어내고 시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고정관념을 좀 깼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요한계시록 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 제가 이제 세미나를 하면서 질문을 할 때 요한계시록 하면 무엇이 먼저 생각나느냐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요한계시록 가운데 약 삼분의 이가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심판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심판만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하면 무섭거나 어려운 책으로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성경 육십육 권에 들어있는 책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태복음 읽으면서 무서워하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혹시 창세기 읽으면서 무섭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도 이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있는 책이고 심판이 많이 다뤄진 부분은 있겠지만 그 책 또한 무서운 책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약간 좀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 특히 이 요한계시록을 갖고 이단들이 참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많은 상징과 비유를 갖다 보니까 어떠한 해석이 올바른 해석이냐라는 부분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자기의 교리나 교단에 맞게끔 그렇게 할 때가 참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연구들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검증해낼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부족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어, 오해가 없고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참 좋은 책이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가져다 주고 있으며 또한 어, 우리가 갖고 있었던 그 오해의 골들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이 요한계시록을 너무 어, 두렵거나 어려운 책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무섭지는 않은 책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아버지를 떠올리거나 우리가 어른들을 떠올릴 때 어, 선생님들 가운데서도 그렇고 아버지들 가운데서도 그렇고 모지게 우리를 때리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어, 뒤늦게 이제 돌아가서 보면 무섭기는 했지만 그 무서움의 매질이 어, 결코 그의 분노로 야기된 매질은 아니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심판이 많이 우리에게 보여졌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저주의 모습이나 증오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그 안에 내포되어져 있는 내용은 사랑의 마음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들어가면서 아, 무섭고 어려운 책, 그게 아니라 아, 사랑이 많은 책이라고 먼저 마음을 갖고 요한계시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아가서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부분이 상징과 비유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의 저자가 바로 요한 사도입니다. 근데 이 요한 사도는 정말 끝까지 살아남아서 예수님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당시 요한 사도가 있었던 시기에 로마 황제가 도미티아니쿠스라는 그러한 황제였는데 이 도미티안이 어떠한 정책을 펼쳤냐면 황제 숭배와 더불어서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즉 그리스도교 박해가 정말 크게 일어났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요한 사도를 어디다 가두었냐면 정치적 포로 수용소라고 말하고 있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작은 밧모섬이라는 섬에다가 유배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언제 죽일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그때에 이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이 그 밧모섬 유배지에서 예수님의 계시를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천사에게 말씀해 주신 계시의 내용을 요한이 보고 받고 대, 그것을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이제 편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듯이 편지를 죄인이 누군가에게 전해주고자 할 때에 간수장이 읽어볼까요? 안 읽어볼까요? 읽어보죠. 어, 그 글이 어떠한 글인지를 알아야, 혹은 정치적으로 폭동을 일으키는 글은 아닌가라는 것을 늘 검증해야 되겠죠. 그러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이 편지를 전하고자 할 때에 어떠한 방법을 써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비유를 쓸 수밖에 없고 상징적 표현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편지를 쓰긴 써야 되겠는데 그 편지를 쓸 때에 기독교인들에게 로마가, 로마의 황제가 너희들을 핍박하더라도 견디고 인내해라. 그 황제는 죽은 황제다. 하나님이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이시고 그 황제보다 뛰어난 하나님이다 라고 글을 적어서 보낸다고 한다면 요한은 바로 어떻게 될까요? 그 편지를 쓰는 순간 사형인 겁니다. 편지가 전해지지도 못하는 거죠. 그러나 상징과 비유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다 압니다. 그 배경에 대한 내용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상징과 비유를 통해서 전달을 했을 때에 간수장이나 로마 정치인들은 그걸 읽으면서 무슨 환타지 소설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편지를 뭐 이야기거리로 이렇게 쓴 것처럼 보이겠죠. 그러나 그것을 맞닥뜨려서 읽고 있는 교인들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 이러한 오묘한 뜻이 있었구나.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바로 그러한 상징과 비유를 내포할 수밖에 없었고, 또한 시대적으로 그 편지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또한 그러한 루트를 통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이해하신다면, 아, 요한계시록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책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만 알면 되는 거냐면 그 비유와 상징이 무슨 의미인지만을 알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이 장, 삼 장 넘어가면서부터는요, 그 상징과 비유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다음 주에도 우리가 언급을 하겠지만 어, 상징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 숫자적인 의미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서 이 칠이라는 숫자는 정말 완전한 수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칠이라는 숫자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뜻을 내포해서 전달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삼이라는 숫자는 늘 삼위일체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라는 숫자는 이 땅의 세상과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땅을 묘사를 할 때, 세상을 묘사할 때 늘 땅, 강, 바다, 하늘 뭐 이런 식으로 네 요소를 통해서 늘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통해서 보았을 때, 아하, 요한계시록은 무서운 책도 아니고 어려운 책도 아니구나. 우리가 충분히 읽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책이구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심판을 전달한다고 해서 주제가 심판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심판을 전달을 하지만 그 심판의 이면 속에는 바로 하나님께 다시금 마음을 돌리고자 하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 여기 뒤에도 우리 여동생이 와 있는데요. 우리 어렸을 때 어, 저희 아버님은 오늘 안 오셨나요? 어, 못 오셨나요? 예. 저희 아버님이 참, 어, 안 계시니까 다행이네요. 우리 아버님이 참 모지게 저희들을 때리셨습니다. 뭐 걸핏하면 때리고 뭐 그러니까 저도 많이 맞고 우리 여동생도 참 많이 맞았죠. 근데 제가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거짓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둘이서 작당을 했습니다. 어, 우리가 같이 짜자 하고서 거짓말을 했는데 어, 우리 아버님이 눈치가 빠르시니까 누구를 먼저 어, 저기 하기 시작하냐면 저를 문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를 어, 엎드려 놓고 마대자루로 이제 패기 시작하시는 거죠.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얘기해라 하면서 때리시는데 거짓말을 얘기했다가 한 대, 두 대, 세 대 맞다 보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그러는 찰나에 이제는 제가 맞았으니까 이제 누가 맞아야 돼요? 여동생이 맞을 차례예요. 근데 우리 여동생이 갑자기 무릎을 탁 꿇더니 아빠 잘못했어요. 사실은 아, 오빠랑 이러이러해서 어, 거짓말을 하자고 했어요. 그거 자기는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죠. 세상에 믿을 년 없구나. <laughs> 아니 세상에. 그래서 저는 엄청 맞았고 우리 여동생은 안 맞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이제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저는 심판을 받은 거고요. 우리 여동생은 구원을 받은 겁니다. 뭐냐면 심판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상황인 겁니다. 심판이 너희들에게 지금 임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라. 다시금 너희들의 믿음을 굳건히 해라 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망각하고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매를 맞는 거고요. 그 매 맞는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고 돌아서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요한계시록에 있는 삼분의 이의 심판에 대한 내용들은 결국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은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인 겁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는 이러한 심판이 있을 거야. 이러한 고통이 있을 거야.
인내해. 다시 돌아와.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이 심판은 내게 당면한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그 심판의 모습과 두려움을 보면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진 책이 바로 무엇이다? 요한계시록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쉽게 그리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책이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이 요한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예언할 때 성경에서는 예언이라고 표현할 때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예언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는 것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언이라 함은 바로 지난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온전한 계시를 전해주는 것, 그것도 예언입니다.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은 앞으로 일어난 일뿐만이 아니라 과거에 일어난 일들 또한 어, 역사적으로 재인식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발견해낼 때, 어, 발견해낼 때 비로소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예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오늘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 이 요한계시록 일 장에 오늘 제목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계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자면 예수님의 말씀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선물해 주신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친히 일러주신 말씀, 즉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해주신 선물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성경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구약과 신약에 있어서 대표적인 성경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성경은 창세기인 거고요. 신약의 대표적인 성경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성경의 첫 부분을 가만히 보면은요, 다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셨다라는 것을 선포해 줍니다. 마태복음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고요. 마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이 이 마가복음, 즉 예수님의 일생을 통해 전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일하게 이 요한계시록만 하나님이 무언가를 하셨다, 예수님이 무언가를 하셨다라는 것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다라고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를 바꿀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야, 이 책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무엇을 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그 선포로 인해서 야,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자 할 때 힘이 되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직접적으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계시, 예수님이 너희들을 위하여 주는 메시지야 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일, 어, 일 절을, 어, 하반, 아, 삼 절을 하반, 하반절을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 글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읽게 하고 있고, 또한 듣게 하고 있고, 또한 지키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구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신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을 듣고 읽고 지키기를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가 이 바로 일 장 일 절로부터 여러분들이 깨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친히 선물해 주신 서신, 즉 편지이고, 예수님이 친히 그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진 책이다라는 겁니다. 이 메시지를 읽으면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또는 멀리하고 읽지 않으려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더욱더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친히 그분이 우리를 생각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번에 교황이 이렇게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친히 그 교황이 이 땅에 밟았다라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물며 예수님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를 위하여 친히 메시지를 전해주신 게 요한계시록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의 은혜를 깊게 생각할 줄 알고 그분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일 장 일 절 하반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겠구나. 근데 여러분, 성경은 일어난 일들뿐만이 아니라 뭐까지 얘기한다고요? 네, 일어난 일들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반드시 속히 될 일, 일들 속에는 이미 성취된 것이 있고 성취되어져 가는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미래에 일어난 일들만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일들, 그래서 미래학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또한 과거, 역사적으로도 볼 수 있을 필요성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예수님을 벗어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예수님의 계시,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요, 예수님과 결부되어진 메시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말씀이 지금 그 계시가 앞으로 일어난 일들뿐만이 아니라 일어난 일, 그리고 현재 진행형 가운데에서도 그 예수님의 말씀과 성취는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고 함께 하시며 함께 하실 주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다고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앞으로, 앞으로 함께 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함께 하셨고 지금 함께 하고 계시며 앞으로 함께 동행해 주실 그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 절에 있는 말씀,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도 계셨다고요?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그렇다면 지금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도 계시고, 즉 현재 진행의 말씀인 것이죠. 전에도 계셨고 과거의 말씀이신 것이죠. 장차 오실 이, 미래에 대한 말씀이십니다. 근데 성경에는 여러분 장차 오실 이라고 되어 있지만 원문 안에서 이거를 그대로 해석을 하면 어떠한 해석이 되냐면 지금 오시고 계시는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원문은 장차 오실 이가 아니라 오시고 계시는 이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현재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주님이 포커싱을 맞춰주고 계시는 겁니다. 전에도 내가 너와 함께 했었고 지금도 너와 함께하고 있으며 앞으로 내가 네가 이 시간에 왔을 때 함께할 내가 아니라 지금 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분, 너를 향하여 다가오고 있는 그분이 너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그 시간까지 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하여 마중 나가고 계시고 우리를 향하여 상수 들고 환영하고 계시는 그 역동적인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발견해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밖에 나아가 허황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결국은 굶어 죽기 싫고 다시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긴 해야 되겠는데 너무나도 낯짝이 부끄러워서 안면이 서질 않아서 그 아버지에게 돌아갔을 때 차라리 그 아버지 밑에 종이라도 돼야 되겠다라고 터벅터벅 돌아오고 있을 때 그 아버지는 문 밖에 서서 그 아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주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자신에게 돌아오는 그 아들을 향하여 넉넉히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문 바깥에 나와 학수고대하며 그 아들을 향해 맞아 나가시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메시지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과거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고 계시고 우리를 향하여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향하여 함께 이 땅을 살아가기를 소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미래의 영원히 머무시는 그분, 미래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분이 아니라 영원의 생명을 갖고 계시고 영원의 복을 가지고 계시는 그분이 지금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고 계시고 우리를 향하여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향하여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라는 그 사실, 그것이 바로 요한 계시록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끊임없는 시간의 연속성 속에서 마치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고 힘들고 고난과 핍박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상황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고 함께 하고 계시며 함께 하실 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현재도 함께하고 계시고 과거에도 함께 계셨고 지금도 함께 계시는 그분, 늘 그 땅을 향하여 그 백성을 향하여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그분. 여러분, 오늘 요한계시록의 본문으로 다시 한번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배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사용되어질 때, 쓰여질 때 배경이 어떻습니까? 크리스찬들은 로마 황제가 다 잡아서 죽이고 화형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경제적 상황, 정치적 상황들을 다 차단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사회에 나아가서도 온전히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회적, 제도적으로 완전히 빈민의 상태로 몰아갔습니다. 게다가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 크리스찬들은 땅굴을 파고 두더지 마냥, 개미 마냥 땅 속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그 흔적이 남아있는 역사적 증거가 뭡니까? 지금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카타콤 아니겠습니까? 크리스찬들이 땅 속에 숨어서 살았던 그 흔적들, 미로처럼 꼬여지고 꼬여지고 있는 그 땅 속에서 마치 두더지처럼 그리고 살았던 그들의 인생들. 여러분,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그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할렐루야. 죽음이 내 눈앞에 놓여져 있고 내 가족이 잡혀서 지금 화형당하고 있는 그 시점에 그 절망과 그 낙심함으로 더 이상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라고 하소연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주님이 친히 오셔서 하신 말씀, 내가 예전에도 너와 함께 있었고 지금도 너와 함께 있으며 앞으로도 함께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었던 그 백성들은 어떠한 마음이었겠습니까? 이 요한계시록을 받아 듣고 읽고 있는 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홀로 있고 외롭다고 느꼈을 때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셨구나.
할렐루야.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의 시선을 머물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요한계시록으로 하여금 오늘 우리들의 시선이 내 환경과 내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를 향하여 인자한 눈빛을 보내주시고 계시는 그 주님을 향해 우리로 하여금 눈을 들어 하늘을 소망하게끔 만들어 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이유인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들의 시선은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시선이 될 줄 믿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가운데 진정한 소망, 진정한 위로, 진정한 기쁨을 갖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 찬양.